모든 인간은 자기 운명의 개척자이다. A. 클라우디우스 카이쿠스. 아무리 용한 점쟁이라도 미래를 정확하게 내다볼 수는 없다. 미래에 대한 한 모든 인간은 장님과 같다. 모르면서 짐작도 하지 못하면서 그래도 우리는 계속해서 다음 모퉁이를 열심히 돌고 또 돈다. 이것은 관성이나 습관 때문만은 아니다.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는 희망 때문이다. 다음 모퉁이를 돌면 현실의 아픔을 싹 씻어주는 새로운 희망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면서 걸어간다. 우리의 하루하루는 이러한 희망 때문에 늘 가슴 설레는 여정이다. 이 여정은 미지의 영역이지만 한번 해볼 만한 모험이다. 그러니 모험을 마음껏 즐겨라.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일어나는 설레임이 즐겁지 않은가.